시어머니가 내 아이에게 하는 행동을 보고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제 아이와 시누이의 아들은 동갑내기 사촌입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에는 오직 시누이의 아들만 귀한 강아지였고, 제 아들은 그저 그 집 애일 뿐이었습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이 있는 날이면 그 차별은 대놓고 시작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시누이 아들에겐 한우 갈비를 숟가락에 수북이 얹어주면서 제 아들이 고기에 손을 대면 이렇게 말씀하셨죠. "얘, 너는 집에서도 많이 먹지 않니? 이건 우리 귀한 손주 주게 좀 놔둬라. 걔는 입이 짧아서 좋은 걸 먹여야 해." 제 아들은 고작 5살이었습니다. 할머니의 말에 움찔하며 젓가락을 내려놓는 아이의 뒷모습을 보며 제 가슴은 미어졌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시어머니의 생신날 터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시누이 아들에게는 최신형 태블릿 PC를 선물로 사주면서 제 아들에게는 시누이 아들이 쓰다 버린 액정이 다 깨진 낡은 장난감을 검은 봉투에 담아 툭 던져주셨습니다. "자, 이건 너 가져라. 형이 쓰던 거지만 고쳤으면 쓸만할 거다. 너희 집은 형편도 넉넉지 않은데 이런 거라도 감지덕지해야지." 제 아들은 깨진 액정을 보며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저를 보며 "엄마, 할머니가 나 장난감 주셨어 라고 억지로 웃어 보였습니다. 그 아이의 배려가 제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나 남편을 쳐다봤지만 남편은 오히려 아이를 다그치더군요. "야, 할머니가 주시면 감사하다고 해야지. 표정이 왜 그래? 여보, 엄마가 애들 생각해서 챙겨주시는 건데 당신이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곳에 계속 있다가는 제 아이의 자존감이 할머니의 독설과 아빠의 무관심 속에 다 타버리겠다는 것을요. 저는 아이의 손에서 그 깨진 장난감을 빼서 쓰레기통에 박아버렸습니다. "어머니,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왜 애한테 주시나요?" 제 아이는 당신의 편애를 받아내야 하는 감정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당황하는 시어머니와 소리 지르는 남편을 뒤로하고 저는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아들, 가자. 너를 최고로 귀하게 여겨주는 곳으로 가자. 엄마가 약속해. 다시는 내가 이런 대접 받게 하지 않을게." 내 아이를 지키지 못하는 결혼은 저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제 아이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이 지옥 같은 차별의 성벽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제 결정이 맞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